아, 당연히 우리 산이 해줘야지.
산 해줘야 이거. 아, 이거 아니면 진짜 안 참아.
엄한 사람 해주면 어떡해.
강산이면 둘이 보자마자 그냥 끌어안았으면 좋겠다. 사랑해 하면서.
강산이다, 강산.
아, 뒤에서 안아줘, 강산아!
누구게? 아, 누구게? 누구게? 아, 누구게? 아, 제발 한 번만 해줘.
마주치는 너의 환상 And I pick up answer 한 발짝
아, 깜짝. 아, 깜짝. 뭐야, 어떻게 왔어?
나 이렇게 들어왔지.
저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저 거짓 깜짝, 거짓 깜짝. 야, 거짓 깜짝 봤어?
인기척을 못 느꼈을 수가.
난 줄 알았지.
아, 알았지.
얘기해줬어?
아니야, 얘기 안 해줬어.
그냥 느낌으로?
그냥 그런데 넣을 것 같았어, 나는.
아, 어떡해.
딱 여기 오는데 공방이라고 써 있는 거야. 그때 보고 나는 조금 확신됐어.
아, 진짜?
너 하고 싶다 했잖아, 공방.
맞아. 근데 이런 거 하는 공방은 처음 봐. 있는 줄도 몰랐고.
뭐 스티커 만들고 그런 거나 보다.
그림 잘 그려?
내가 유치원 다닐 때 그 무슨 그림 그리기 대회 이런 게 있었거든.
어.
근데 그때 내가 최우수상을 받았어. 홍익유치원 전국 대회에서.
어. <laughs>
다들 뭐 다재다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를요. 아직도 그 망원동에 있는 옹달샘 유치원 그 놀이터를 가면은 거기에 제 그림이 있어요. 동교초등학교 5학년 6반 이강산 그림이 있어요. 막 상도 받고.
응.
근데 그거 보면 안 될 것 같아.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왜? 최우수상 받았다고? 이걸로?
어.
안 믿겠는데?
아, 여기서 시작했는데 여기서 끝나지?
<laughs> 저거 씨 유치원에서 애들이 하는 거 아니야?
맞는데? 이건 지워야 될 것 같아.
좋네, 강산이 좋아.
정했어?
응.
뭘로 정했는데?
너가 생각하는 거.
어.
너가 생각하는 거.
아, 강산 하트 나래 해야지.
해줄 거야?
응.
나 이렇게. 오, 내려놔.
나도 저거 해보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보기 좋다.
지금 어때?
응. 너무 밑에 내려와 있어.
어?
<laughs> 이거 앞치마가 아니라.
아, 내 앞을 못 봤잖아.
<laughs>
괜찮아.
아유, 좋을 때다.
괜찮아?
응.
괜찮아? 나 봐봐.
지금?
뭐야?
기분 이상하다.
아, 어떡해.
보세요.
괜찮아? 괜찮아?
오!
응, 예뻐.
아, 이러면 안 되지만 키스했으면 좋겠다.
네?
시간이 멈춘 듯 설레는 마음.
뭐야?
그대이죠. 쿵쿵대는 심장은 나도 어쩔 줄 몰라. 덤덤히 모른 척해도 매일 기분이 새로워지는 걸 어쩔 수 없죠.
이름이 제일 힘든데? 다 했습니다.
잘했어.
거기서 바라보는 산 어때?
오, 괜찮아.
이렇게 보면 괜찮아?
그렇게 보니까 괜찮다.
어, 그래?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이거 너가 좋아하는 색.
이거 너가 좋아하는 색.
하늘색 내가 좋아하는 색.
오, 이쁘다.
강이랑 산이야? 이야.
느낌 있다, 진짜.
강이랑 산을 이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일부러 조금 더 봤을 때 제 생각이 났으면 좋겠어가지고.
저는 강산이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정말 한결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프렌즈존 안에서 이렇게까지 한결같은 사람은 강산이밖에 없다고 딱 생각이 들었어요. 나한테만 특별하게 대해준다는 거를 뭔가 되게 확신할 수 있는 감정을 가진 사람이 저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은. 그래서 엄청 고마웠어요.
진짜 너무 보기 좋다.
아유, 둘은 뭐 연애 이제 뭐 시작하는 거지.
저 둘은 지금 그 사건 이후로 완전 되게 편안해 보이지 않아, 둘 다 이제?
더 끈끈해졌어.
맞아, 맞아.
큰 고민을 딱 끝마친 이유니까.
아, 재밌다. 근데 진짜 재밌다.
뭐 좀 마실까?
응.
처음에 딱 왔을 때 첫인상으로만 봤을 때는 1순위가 누구였어?
너.
아, 진짜? 왜?
처음에 봤을 때는 이렇게 외형이 가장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그래? 근데 첫날 왜 투표 안 했어?
<laughs> 첫날에?
근데 왜 투표 안 했어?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으면?
아니, 너는
어. 나 그날 되게 나 빵 펴였거든. <laughs> 그날 빵 펴가지고.
어. 아니, 잘 모르니까 나는 그래서 친구한테 했어.
어. 아, 소중한 한 표를 날렸네.
친구한테.
<laughs> 저한테 얼굴 왜 이렇게 빨개졌어, 근데?
사실 너무.
<laughs> 얼굴 엄청 빨개졌는데?